예, 안녕하십니까. 시민안전실장 고성준입니다. 예, 먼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새해를 맞아 세종시민 모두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는 지난해 행정안전부가 발표한 자연재해 지역안전도 종합평가에서 최고 등급인 에이 등급을 획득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지역안전지수 발표 결과 전체 여섯 개 분야 중 세 개 분야에서 일 등급을 획득하여 특광역시 중 이 위를 기록하였습니다. 안전한국훈련 우수기관 선정, 비상대비 민방위 유공 대통령 표창 등 재난대비 분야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함께 노력해주신 시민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기후위기가 빠르게 심화되고 재난의 유형이 나날이 복잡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지난 몇 년간 점점 강력해지고 있는 여름철 집중호우와 폭염을 직접적으로 경험하고 있습니다. 인파 밀집, 지반 침하 사고 등 점차 복잡 다양해지고 있는 재난사고로 인해 인적, 물적 피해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재난 환경의 변화에 따라 안전에 대한 시민의 관심과 지자체의 역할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는 한편 시민안전실은 올 한 해 삼십구만 세종시민 모두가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도록 재난관리의 체계와 역량을 강화하면서 시민과 함께 안전한 도시환경 조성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오 년도 시민안전실 주요 업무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시민과 함께 안전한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세종사랑운동 원년에 발맞춰 시민과 함께 만드는 세종시민 안전주간을 운영하겠습니다. 시민들이 직접 참여하는 안전 캠페인 교육, 훈련 등을 한 주간 집중 실시하여 안전에 대한 자발적 시민 참여를 확대하고 안전의식을 고취시키는 계기를 마련하겠습니다. 시민주도의 민간협력 체계를 더욱 공고히 하고 일상 속 안전문화가 정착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시민이 주도하는 안전도시위원회, 안전보안관, 자율방재단 등의 운영을 활성화하여 안전위험 요인을 사전에 발굴 개선하는 등 생활 속 위험 요소를 줄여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전취약 계층에 대해서는 찾아가는 시민안전교실을 강화하고 약물, 사이버 폭력 등 사회적 안전 이슈를 교육 내용에 반영하는 한편 카드뉴스 활용 등을 통해서 교육 방식을 다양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안심보험의 보험 항목을 최적화하여 각종 재난사고로 피해를 입은 시민의 생활 안전과 일상 복귀를 지원하겠습니다. 시민의 일상이 안전하도록 시기 분야별 안전감찰 계획에 따른 예방제도 개선 중심의 효율적 안전감찰을 실시하고 을지연습, 화랑훈련 등 두 개 유형의 민간 군경 합동 비상대비 훈련을 실시하여 전시 대비 역량을 강화하겠습니다. 둘째, 현장 중심의 재난안전관리 체계를 정착시키겠습니다. 스마트 기술을 활용하여 재난 대응 체계를 고도화하고 데이터 기반의 체계적 재난안전관리를 강화하겠습니다. 에이아이 씨씨티비를 통해 침수 등 위험 상황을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자동으로 위험 정보를 표출하는 스마트 재난 대응 시스템을 침수 우려 지역 등 삼십 개소에 시범적으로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침수 지역, 도로 통제 및 우회 경로 등 주요 재난안전 정보를 지도 형식으로 시각화하고 각종 온라인 매체에 공유하여 시민들의 재난대응 접근성을 높이겠습니다. 재난안전대책본부 재난정보 전파 시스템 기능을 개선하여 재난상황관리의 신속성과 정확성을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재해 취약 지역에 대한 집중관리를 통해 안전사각지대를 최소화하고 인명피해를 예방하겠습니다. 침수 취약도로, 제설 결빙 구간 등 재해 취약 구역에 대한 사전 점검과 정비를 강화하고 수방시설, 장비 가동훈련을 실전적으로 실시하여 재난 현장 대응력을 높이도록 하겠습니다. 스물다섯 개 지하차도별 담당자를 지정 운영하고 재난관리기금, 안전교부세 등 가용재원을 적극 활용하여 침수 우려 지하차도에 대한 자동 차단 시설을 설치를 지속적으로 확대하겠습니다. 최근 증가하고 있는 지반 침하 사고 예방을 위해 노후 상하수도 간 지반 침하 가능성이 있는 구간에 대해서도 지하시설물 점검을 강화하겠습니다. 셋째, 재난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피해는 신속하게 지원하겠습니다. 축제 행사 등의 사전 안전관리를 강화하고 예방 중심의 실전적 재능 대응 체계를 구축하겠습니다. 고위험 행사에 대한 위험 요소 발굴 및 유관기관 협의 등 사전관리를 강화하고 행사 장소, 규모, 유형별 안전관리 기준을 마련하는 등 축제 행사 안전관리 역량을 높이겠습니다.
계절별, 시기별 특성을 고려하여 매월 안전점검 테마를 선정하고 민간 전문가 참여를 확대하여 실효성 있는 안전점검을 실시하겠습니다. 안전한국훈련을 비롯하여 다양한 재난 상황을 가정한 모의 훈련을 분기별로 실시하고 재난자원 통합관리 훈련을 매월 실시하여 재난에 대비한 실전 대응 역량을 높이겠습니다. 수해, 화재 등 재난사고로 인해 피해를 입은 시민들의 재난 회복력 강화에도 중점을 두겠습니다. 재난 피해자가 트라우마를 조기에 극복하고 일상에 빠르게 복귀할 수 있도록 찾아가는 심리상담, 지역자원과 연계한 마음구호 프로그램 등 맞춤형 프로그램을 지속적으로 운영하겠습니다. 아울러 중대산업재해와 중대시민재해를 방지하기 위해 예방체계를 견고히 하고 각종 시설물도 철저히 관리하겠습니다. 다중이용, 대규모, 사고 발생 우려 등 세 가지 취약점을 모두 가진 시설물을 중점 관리시설로 선정하여 위험 요소를 사전에 해소하겠습니다. 충청권 지자체와 공공행정산업재해 예방 협력망을 구축하여 재해 예방 및 안전관리 역량을 제고하고 시지방공무기관에 대한 안전보건관리체계 구축을 지원하여 산업재해 예방의 사각지대를 해소하겠습니다. 넷째, 민원 서비스 혁신으로 시민감독을 실현하겠습니다. 먼저 민원 콜센터 에이아이 상담 서비스를 도입하겠습니다. 작년 세종축제 안내를 위해 시범 도입한 에이아이 챗봇인 축제못이 시민들로부터 편리하다는 긍정적 반응을 받았습니다. 올해는 민원 콜센터에 에이아이 보이스봇을 본격 도입하여 단순 반복 민원 및 행사 축제 등 안내를 이십사 시간 제공하고 민원 콜센터 상담원은 전문적이고 복잡한 민원 처리에 집중하여 시민들에게 보다 좋은 민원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권 발급 민원 편의 제고를 위해 여권 창구 대기 인원, 시간 등 혼잡 등 정보를 세종행과 시 누리집에 실시간 안내하고 매주 수요일 야간 여권 창구를 지속적으로 운영하겠습니다. 척척 세종 생활민원 기동 처리반을 연중 운영하여 취약계층의 생활 불편사항을 신속히 해결하겠습니다. 특히 취약계층 가정과 고령자의 이용이 많은 마을회관, 경로당 등을 대상으로 실내 항균 탈취 서비스를 추가로 제공하여 시민들의 건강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어, 이상으로 시민안전실 주요 업무 계획에 대해 어, 설명드렸습니다. 우리 시는 그간 국내에서 발생한 각종 재난안전사고를 반면교사로 삼아 재난예방, 대응 체계를 더욱 견고히 하고 시민이 안전한 도시 조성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올해도 세종시민과 언론인 여러분의 아낌없는 성원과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